예, 안녕하십니까. 공장마왕입니다. 오늘은 저기 추천해 드릴 물건은 서평택 봉담의 성해IC 인근 조금 제가 봤을 땐 괜찮은 토지가 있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서평택 봉담에 대해서 좀 이해가 필요한데요. 요게 이제 서평택 봉담입니다. 이게 포승 쪽으로 해서, 그죠? 포승으로 해서 쭉 넘어가지고 화성에 요쪽에 있는 여기 보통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요거를 이제 연결시키는 고속도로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가 왜 중요하냐면 요 보통리 쪽으로 쭉 타고 올라가면은 바로 사당까지 올라갈 수 있는 축입니다. 요게 이제 발표가 됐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포승산단에 있는 애들이 서울로 진출하기에는 지금 있는 고속도로 가지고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발표 나온 거고요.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검토해야 될 거는 이 성해 IC입니다. 성해 IC를 정부가 나온 것들을 쭉 지켜보니까 여기 접속 부분은 지방도로 연결시키겠다, 이렇게 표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인 위치는 물론 정확한 위치는 설계 도면에 나와야 되는데, 여기가 아파트 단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파트 단지고 이쪽에서 도로가 나면서, 그죠? 요로 이렇게 접속이 되는 형태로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갖고 있는 물건은 요쯤에 있는 거라서 딱 달라붙는 건 아닌데, 여기에 IC가 생기면 이쪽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는 그런 땅입니다. 그래서 한 번씩 보죠. 평택시 안중에 있고요. 요 계획관리의 성장관리계획구역의 성장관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토지 면적은 약 402평으로 도로 지분은 없고 가격은 약 6억 3천만 원, 평당가는 약 150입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는 서평택 봉담 성해 IC 인근 토지고 앞쪽은 평택시 시유지가 좀 깔려 있어서 조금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메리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방도 313호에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 좀 자세히 보자면은 이거거든요. 요 땅인데 지금 나와 있는 땅은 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나와 있는 요 앞쪽 부분이 시유지입니다. 시유지라서 도로 점용 허가를 받아서 요쪽으로 연결시키면 되는 것 같습니다. 크게 뭐 문제 될 거는 없고요. 그리고 가보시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땅 모양이 평편해 가지고요. 공장이나 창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이고요. 여기가 지방도잖아요. 지방도인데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메리트가 있는 토지라서 제가 갖고 와봤습니다. 가격도 계획관리 치고 이 동네에서 봤을 때 그렇게 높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요 지방도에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한 요런 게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요 필지를 사면은 아직 뭐 확정된 건 아닌데 요 뒤쪽 땅도 같이 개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쪽에 있는 필지분들이 일로 나갈 수도 있지만 여기는 권리관계가 굉장히 복잡해서 그렇게는 쉽지 않을 것 같고, 우리 필지 쪽으로 나와야 되는 거리기 때문에 뒤쪽 필지하고 같이 공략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명해 드린 거는 <clears throat> 서평택 봉담에 성해 IC가 있는데 성해 IC 인근에 네모 반듯한 계획관리 토지가 있고요. 그 앞쪽에 평택시 시유지 땅을 조금 더 쓸 수 있는 그런 땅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토목공사의 난이도가 별 필요가 없는 땅이라 가지고요. 두시면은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